악마의 악마를 더합니다.
음.
저희가 20년 동안 조사를 했는데요. 수사 과정에서 돌아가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이분들이 그냥 죽는 게 아니라 어떤 의미에서 죽음으로 내몰린 거 아니냐.
아,
근데 국가기관의 통계는 전혀 없어요.
음.
그래서 어떻게 하면 좋을까 하다가 저희가 언론 보도 나온 걸 다 셌습니다, 일일이. 그러니까 여러 가지로 뭐 포털 검색도 하고 그 언론재단 사이트 들어가서 세 가지고.
아, 아이고. 수사받다가 극단적 선택하신 분들.
네, 네. 그러니까 보니까 대체로 이렇게 나옵니다.
아.
검찰이 한 70%, 경찰이 30%인데 경찰은 사건 건수가 많잖아요.
아휴,
건수 대비해 보니까 검찰에서 죽은 게 98%, 경찰이 2%고요.
그렇죠. 아유, 아이고,
그러니까 순도로 하면 98대 2가 되고 또 하나 중요한 포인트는 소위 진보 정권과 보수 정권 하면 역시 7대 3입니다.
아휴,
보수 정권에서 굉장히 많이 죽어요.
아,
아.
그러니까 여기 죽은 사람, 돌아가신 분 중에 노무현 전 대통령도 물론 계시고요.
아휴,
그래서 20년 동안을 해봤더니 대충 견적이 나오는 거예요.
아휴.
왜냐하면 뭐 여죄 추궁하겠다, 너 가족, 뭐 너 부하 이런 식으로 수사가 들어가거든요.
그렇지. 맞아요.
그러니까 견딜 수 없고 정말 이거 어떻게 해야 끝나지?
저희가 많이 경험을 했죠.
내가 끝낼 수도 없고 끝낼 수 있는 방법 하나밖에 없는 거 아니야? 라는 유혹을 받게 되는 거죠.
아,
그래서 그렇게 죽음으로 내몰리는 사람이 적지 않다는 거고 이 문제가 아직도 끝나지 않았다는 게 검찰개혁의 필요성을 또 확인시켜 줍니다.
그렇습니다.
네.
강압적 수사를 받다가 사망을 합니다. 그러면은 검찰이 뭐 최소한 죄송해하거나 부끄러워하거나 고개를 숙이거나 반성을 해야 되는데 악마의 악마를 더합니다.
음.
자, 그렇게 되면은 이재명 주변 사람들 왜 자꾸 죽지?
네.
이런 식으로 마치
어.
아.
이재명과 사망이 관련이 있는 것처럼 또 싹 프레임 전환시켜버립니다. 악마의 악마다.
그렇죠. 아니 근데 견디기 어려운 조건들을 많이 보여줘요.
아,
제가 그 PD수첩에서 말씀드렸던 사례는 대기업 건설사 사장님을 지내셨던 분이에요. 그러니까 좋은 고등학교 나오고 좋은 대학 법대 나왔어요. 근데 조사받는데 자기 아들보다 어린, 이게 옛날 분들은 또 그런 게 중요하잖아요.
네.
나이도, 검사들 나이도 중요하거든요. 어린 친구가 조사를 하고 있는데 화장실이 급한 거예요. 검사님. 그래서 몇 시간 받다 보니까 그래서
네네.
예예.
화장실 좀 가면 안 될까 그랬더니 쌍욕하면서 이게 피크닉 왔는지 알아? 하면서 이 자리에
아.
아.
싸라고 그런 거예요. 어떻게 싸요? 참았죠. 근데 참을 수 없는 게 변이잖아요. 이건
그렇죠.
예.
뭐 자기가 어떻게 참아요.
음.
그래서 바지에 실례를 했다는 거예요.
아,
아.
그것 때문에 정말 몇 번씩 시도를 하셨더라고요.
음.
이분이. 그러니까 그게 어떤 사람에게는 별일 아니지만 어떤 사람에게는 아니
왜 별일이 아닙니까? 그게.
어떤 사람에게든 별일일 것
뭐 그렇죠.
아유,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하여튼 그러니까 굉장히 그것 때문에 힘들어가지고 하여튼 저 불고 대성통곡하신 적이 있었는데 그런 건 한 대도 때리지 않았잖아요.
모욕적이죠. 아,
그러나 고문이거든요.
예,
네.
그러나 가혹행위고 그렇죠.
맞습니다. 예.
이런 일들 비일비재했습니다.
아.
지금도 아니라고 말할 수 없고요.
저런 짓을 해놓고 그냥 뭐 자기가 무슨 잘했다는 영웅강처럼 떠들어요.
그렇지.
그리고 윤석열 스스로 얘기했잖아요. 죄 지은 거 없어도 검찰한테 한번 찍히면 인생 망가진다고.
그렇습니다.
그걸 자랑처럼 얘기를 하는 거예요.
맞습니다. 네. 윤석열의 수사 때문에 돌아가신 분이 있었거든요.
네.
그분 조문 가서 정말 그 사죄에도 부족한데 거기서 수사 다 이런 거죠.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야.
윤석열이?
수사는 원래 이런 겁니다.
유가족들한테요?
거기서 그런 얘기를 했다는 거야. 와, 빈소에서.
빈소에서
빈소에서요? 와.
야, 나는 진짜 와, 이 악마 아닙니까, 악마.
흉측해요.
와,
그 정확한 통계인지는 모르겠지만 이제 검찰 수사 중에서도 특수부라고 불리는 검사들이 한 수사가 무죄율이 더 높아요.
맞아요. 네.
예, 그거는 뭐 정확한 수치는
아,
네네.
기억이 안 나는데 한 몇 배 정도 높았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만큼 이제 과잉되게 수사하지만 사실 기소가 목적이었지 진짜 뭐 유죄 판결을 받는 게 목적이 아니었던 그런 수사들이 많다는 의미인데 상당히 뭐 그런 것들은 수치로.
그렇지. 그렇습니다. 네. 아, 그래놓고 검사는 마치 엄청나게 수사를 잘하는 존재인 것처럼 경찰은 검사가 없으면 수사를 아예 안 하는 아주 미개하고 게으르고 능력 없는 존재인 것처럼 계속 그 프레임을 작동시키지 않습니까? 너무 화가 납니다.
그러니까 검사가 되기 위한 시험이 있잖아요. 이를테면 사법시험하고 변호사 시험, 요새는 이제 로스쿨 나와서 변호사 시험인데 수사라는 과목이 시험 과목에 없어요.
이 얘기를 자주 해주세요. 이거 모르는 사람이 천지입니다.
네. 그러니까 수사에 대해서 공부하는 게 아니에요.
예, 이 얘기를 자주 해주셔야 돼.
예. 입사한 다음에 도제식으로 배우는 거예요. 조금씩 조금씩.
맞아요.
그렇지.
그러니까 검사가 수사를 잘한다는 근거는 하나도 없고 잘해 보이는 건 딱 하나입니다.
그렇죠.
수사권도 가지고 있고 기소권도 가지고 있으니까 권한이 워낙 세니까 상대를 요리하기가 쉬운 거예요.
그렇죠. 예.
그래서 잘하는 것처럼 보이죠.
그렇습니다.
맞아요.
네.
실제로 만약 시험을 본다거나 우리가 아니 수사 가지고 시험 볼 수 있잖아요. 우리가 어떤 범인 잡기 이런 거 뭐 문제를 내가지고 야 대표 선수 10명씩 뽑아서 한번 해볼까 하면 아야 택도 없어요.
네.
검사가 뭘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수사를 잘해.
예.
사법시험에도 이제 수사라는 과목이 없을 뿐만 아니라 아시겠지만 사법연수원에서도 수사란 과목을 배우지 않아요.
그럼요.
이런 말씀 많이 해주셔야 돼.
그러니까 범죄 기록을 보고 공소장을 쓰는 연습을 하죠. 그래서 그나마 만약에 검찰이 조금 더 뛰어나다면 사실관계를 보고 법률 적용을 하는
그렇죠. 그게 역할이죠.
요 과정, 그러니까 기소하기 위해서 법률을 적용하는 요 과정은 조금 더 뛰어나다고 할 수 있겠죠.
예.
근데 반면에 경찰은 수사라는 과목이 있고요.
네.
수사를 공부하고 들어갑니다.
어.
그러니까 4년제 경찰 대학 물론이고 경찰 행정학과도 전국에 한 120개 대학 넘게 있는데 다 수사를 공부해요. 그러니까 다르죠.
공부한 사람과 공부 안 한 사람. 근데 공부 안 한 사람이 내가 훨씬 더 잘한다라고 말하는 건 근거에 권한이 몰려
네.
그러네.
있기 때문이다.
그렇죠.
네.
네.
그 수사 윤리나 이런 거를 뭐 교과서나 이런 걸로는 전혀 안 배우.
법조 윤리 배우죠. 법조 윤리.
법조
그
아.
윤리.
일반 윤리.
<laughs> 그러니까 법조 일반 윤리.
일반 윤리, 일반 윤리.
그리고 실제로 그 부분도 상당 부분 검찰 수사관들이 할 때가 더 많아요.
예.
네.
예.